광문중학교 삼 학년 여러분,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분산과 표준편차에 대해서 계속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산포도라는 개념을 배웠었거든요. 자, 산포도란 뭐라 그랬어요? 자료가 분포되어 있는 정도, 흩어져 있는 정도를 하나의 수로 표현한 것이 산포도라고 했다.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자, 산포도에 해당되는 종류가 뭐 여러 가지 있을 수 있겠죠. 자료가 흩어져 있는 정도를 하나의 숫자로만 표현하면 다 산포도인데, 대표적인 게 분산과 표준편차가 있다 그랬습니다. 분산은 뭐라 그랬었냐면 편차 제곱의 분산 구하는 방법이 편차 제곱의 평균이다, 이런 말을 했었어요. 그쵸? 산포도에 속한 게 두 가지인데 분산은 편차의 제곱의 평균이다. 근데 그럼 편차를 알아야 분산을 구할 수 있겠죠. 그쵸? 편차는 뭐였어요? 편차는 자료의 값에서 평균을 뺀 것이다. 그래서 분산을 구하려면 평균을 먼저 구해야 됐었죠. 그쵸? 그 다음에 편차는 어떤 특징이 있었냐면 편차의 합은 총합은 얼마다? 총합은 편차의 총합은 영이다. 이런 걸 배웠습니다. 그쵸? 얘는 자료의 값 빼기 평균. 그쵸? 그 다음에 분산을 구한 다음에 분산에다가 분산이 편차를 제곱시켜가지고 평균을 구한 거라서 어떤 이 편차들의 값보다 어떤 제곱이 된 제곱만큼 늘어난 어떤 그런 값이잖아요. 그래서 여기다가 제곱을 상쇄시키기 위해서 루트를 씌운 거를 뭐라고 불렀냐면 표준 편차다라고 지난 시간에 이제 배웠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실제로 계산해서 분산과 표준 편차를 찾는 것들, 이런 것들을 얘기를 해봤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역량 기르기 문제를 좀 볼게요. 에이비씨 세 학생이 있는데 열네 번 활을 쏘아가지고 얻은 점수를 이렇게 막대 그래프로 표현이 돼 있습니다. 분산이 가장 작은 학생을 말하고 그 이유를 설명하여라, 이렇게 돼 있어요. 자, 분산이 가장 작은 학생 하려면 분산을 실제로 계산을 해도 되겠죠. 분산 계산하려면 아까 방금 얘기했듯이 평균을 구하고, 평균을 구하면 편차를 구할 수 있고, 그쵸? 그 다음에 이 편차를 통해서 제곱하고 평균을 내서 분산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분산이 하나의 숫자로 나오면 가장 작은 그런 학생을 고를 수 있겠죠? 음, 맞아요. 근데 이 분산이 작다는 거는 계산을 우리가 아직 안 해봤지만 분산이 작다는 거는 어떤 걸 의미하냐면 자료가 흩어져 있는 정도가 어떻다는 거겠어요. 자료가 흩어진 정도 또는 이렇게 분포되어 있는 그런 정도가 작다는 뜻이겠죠. 분산이 작다는 뜻은 자료가 흩어진 정도가 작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런 과정을 통해서 실제로 계산을 해보고 분산이 가장 작은 걸 골라도 되지만 자료가 막대 그래프가 있으니까 자료가 흩어져 있는 정도를 우리가 한번 눈으로 직접 확인을 해볼게요. A 학생은 지금 가운데가 팔 점, 평균이 팔 점 정도 나올 것 같은데 평균을 중심으로 보면 육 점에서부터 십 점까지 흩어져 있는 거 우리가 알 수 있죠. 자료가 흩어져 있는 정도가 육에서 십 점까지. 그리고 B 학생은 평균이 얘도 마찬가지로 가운데가 팔, 평균이 팔일 것 같은데 팔을 중심으로 더 밀집되어 있는 걸 알 수 있어요. 육 점이나 십 점은 전혀 나오지 않았고 칠, 팔, 구 점에 굉장히 몰려 있습니다. 자료가 어때요? 누가 더 많이 흩어져 있어요? 점수가 얘가 훨씬 더 많이 다양한 점수대로 육 점부터 십 점까지 흩어져 있죠. 얘는 흩어져 있는 정도가 훨씬 작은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누가 분산이 작을 것 같아요? 그렇죠. 흩어져 있는 정도가 작은 거. 지금 B가 작을 것 같습니다. 자, C도 볼게요. C도 마찬가지로 육 점에서부터 십 점까지 흩어져 있어요. 그럼 흩어져 있는 정도가 작은 거는 단연 B인데 B가 가장 작고요. 그 다음에 A랑 C 중에는 누가 더 작을까요? 자, 얘도 육부터, 육 점부터 십 점까지, 얘도 육 점부터 십 점까지 흩어져 있는데 흩어져 있는 정도가 가장 작은 거, 더 작은 거는 A는 평균을 중심으로, 그래도 평균을 중심으로 몰려 있고요. 이렇게 육 점이랑 십 점 흩어져 있는, 그러니까 평균에서부터 멀리 있는 게 값이 그래도 두 개 정도 이렇게 작아요. 그 다음에 여기가 세 개 이렇게. 근데 얘는 평균이 하나도 없고요. 팔 점이 하나도 없고 평균에서 멀리 떨어져 있는 애의 빈도수가 높습니다. 이런 것들이 자료가 훨씬 더 많이 흩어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종 모양에 가까울수록, 이런 종 모양에 가까울수록 분산이, 그러니까 가운데로 모여 있는 거거든요. 분산, 흩어진 정도가 훨씬 작다고 알 수 있습니다. 이 종 모양은 종 모양인데 종 모양의 이 폭이 좁은 게 훨씬 흩어져, 흩어진 정도가 작은 거죠. B가 가장 작고요. 그 다음에 A고 그 다음에 C가 되겠습니다. 자, 이게 그림으로 이해가 잘 돼 있는 친구들도 있을 테고 조금 이해가 잘 안 된다 이런 친구들도 있을 텐데 음, A 학생 같은 경우는 음, 분산을 실제로 계산한다고 하면 평균이 팔일 테고 얘는 편차가 마이너스 일이잖아요. 마이너스 일인 게 세 개, 플러스 일인 게 세 개, 얘는 평균이 팔이면 얘는 이만큼 작으니까 편차가 마이너스 이인 게 두 개, 플러스 이인 게 두 개, 요런 식으로 편차가 나올 거예요. 편차 다 더하면 영이고 이걸 제곱해서 평균을 구하겠죠. 그리고 얘는 어때요? 가운데 얘는 편차가 영이니까 안 쓸게요. 마이너스 일인 게 네 개고 플러스 일인 게 지금 네 개겠죠. 여러분 보세요. 얘랑 얘랑 제곱해서 평균 구하면 누가 더 작겠어요? 얘가 더 작겠죠. 얘는 제곱하면 일, 사고 사 이런 애들 나올 텐데 얘는 사가 하나도 없고요. 일 가지고만 평균을 구하면 얘가 훨씬 더 작을 거예요. 이해되시죠? 얘도 보면 평균이 팔이 나올 건데 얘는 마이너스 일만큼 작은 거니까 편차가 마이너스 일일 건데 이게 세 개 있죠? 그 다음에 육은 편차가 마이너스 이인 건데 네 개나 있어요. 얘는 플러스 일인 게 세 개, 편차가 플러스 이인 게 네 개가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 여기 보세요. 이가 훨씬 더 많죠. 이는 얘는 두 개밖에 없는데 양옆으로 플러스 이 마이너스 이 두 개인데 얘는 플러스 이 마이너스 이가 네 개씩 있습니다. 자, 제곱해서 평균을 구하면 얘가 훨씬 더 클 수밖에 없겠죠. 그쵸? 그래서 아, 정말 실제로 분산을 계산해 봐도 얘가 가장 크고 그 다음에 얘, 얘가 가장 적을 것이다. 이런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분산이 가장 작은 학생은 어, 정답은 이제 B라는 거를 우리가 알 수 있고요. 그 이유를 설명하시오. 그러면 어떻게 설명하는 게 가장 좋을까요, 여러분? 여러분 나름대로 여러분의 언어로 설명을 어, 해보시고요. 음, 그 이유는 선생님이라면 이런 식으로 쓸 것 같아요. 평균인 팔 점을 중심으로 자료들이, 그러니까 팔에 해당되는 빈도수가 육이나 되죠? 가장 많이 모여있죠. 평균을 중심으로 자료들이 가장 많이 모여있다. 어떤 요런 거와 비슷한 답을 여러분 각자 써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밑에 학습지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공학적 도구를 이용해서 표준 편차와 분산을 구하는 것에 대해서 나와 있는데요. 어, 이게 표준 편차랑 분산을 계산을 어, 하다 보면 자, 이런 소수점 나오고 자료의 개수가 많고 이렇게 이럴 경우에는 여러분 손으로 하나하나 계산할 때 어려움이 생기게 돼요. 그래서 어떤 계산기라든지 컴퓨터 이런 프로그램 같은 것을 이용해서 계산을 더 효과적으로, 물론 손으로도 계산을 할 수 있어야 되지만 음, 이런 공학적 도구를 사용해서 더 효과적으로 계산할 수도 있다라는 것에 대해서 좀 설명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어, 이지 통계라고 요 이비에스 매스에 있는 요런 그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대표값 구했던 거 여러분들 기억하시죠? 그래서 오늘은 요 두 자료에 대해서 평, 분산과 표준편차, 평균도 포함해서 구하는 거를 이제 해볼게요. 여기 설정에, 여기 설명에 학습지에 다 있는 대로 그대로 따라가면 되겠습니다. 설정을 눌러서, 음, 제가 눌러서 두 자료를 선생님 미리 체크를 해놨어요. 두 자료를 체크를 하고 A 지역, B 지역, 그 다음에 모아보기를 누르면 여기 모아보기 있죠? 누르면 두 지역의 자료가 이렇게 모아서 이렇게 보이는데 A 지역은 선생님이 미리 입력을 해놨고요. B 지역은 입력을 선생님이 하다 말았는데 보면서 여러분 똑같이 이렇게 입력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사 점 사, 영 점 구, 사 점 칠, 구 점. 자, 이렇게 입력을 다 했고요. 그 다음에 여기 학습지에 나와 있는 대로 보면서 여러분 보면서 따라 하시면 돼요. 통계값을 누른 후에 하단에 화살표를 이렇게 누르면 평균과 분산과 표준 편차가 이렇게 나옵니다. 이걸 각각 누릅니다. 평균을 누르면 평균이 나오고, 자, 평균 A 지역, B 지역이 계산이 둘 다 돼 있죠? 음, A 지역이 평균이 더 높습니다. 그 다음에 분산 누르면 분사가 편차가 쭉 계산이 되고 분사가 편차 제곱이 계산이 되면서 지금 분산이 나오고 있죠? A 지역과 B 지역 분산, A 지역이 훨씬 높네요. 다음에 표준 편차도 누르면 이 분산의 값에 루트가 씌워진 값이 나오고 있죠. A 지역, B 지역. 이렇게 B 지역의 표준 편차. 그래서 이런 공학적 도구를 이용하면 이렇게 쉽게 손쉽게 평균과 분산과, 분산과 표준 편차의 값을 구할 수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자료의 양이 방대하다든지 숫자가 이렇게 복잡하다든지 소수점 뭐 세 자리 뭐 이런 복잡한 숫자들이 있는 경우는 이렇게 이런 공학적 도구를 이용해서 손쉽게 계산을 할 수 있겠죠. 그럼 열린 문제 이 번을 넘어가 볼게요. 자, 이게 여러분 교과서에서 가져온 문제인데요. 요 에어코리아 환경부 대기환경정보 요거를 복사를 해서 자, 여기 창을 열어보면 어, 방금 열었던 창이 내려갔네요. 음. 자, 요, 요 주소를 그대로 복사해서 어, 창에 넣으면 요런 창이 나와요. 근데 선생님 보니까 어떤 장, 월별 미세 농도, 월별 미세먼지 오염도를 찾는 게 조금 어려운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혹시 요거를 찾으신 분들은 요 월별 미세 농도를 어, 찾아서 표를 잘 작성을 하시고요. 그다음에 조금 어렵다, 월별 미세농도 찾기가 선생님처럼 찾기가 어렵다 이런 친구들은 여기 시도별 대기 정보 요거를 누르면 이렇게 숫자들이 뜨거든요. 그래서 미세먼지, 뭐 초미세먼지 이런 걸 누르면 이런 수치들이 나와요. 자, 이런 수치들로 표를 작성해서 어, 계산을 하는 걸로 할게요. 그러면 A 지역, B 지역이 아니라 뭐 초미세먼지나 혹은 뭐 미세먼지, 미세먼지 이런 거 누르면 이 데이터들이 나오는데요. 어, 미세먼지나 초미세먼지 혹은 여기에 나와 있는 것들, 어, 이런 것들로 바꿔서 계산을 해오시면 그거를 인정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월별 미세먼지 오염도의 변화가 더 작은 지역을 말하시오 이렇게 돼 있는데요. 이건 어떤 걸 답하면 될까요? 변화가, 어, 그러니까 내가 미세먼지랑 초미세먼지로 바꿔서 한 경우는 두 개 중에 오염의 변화도가 더 작은 거는 초미세먼지다, 미세먼지다 이런 식으로 답하면 되겠죠? 음, 변화가 더 작은 거는 여러분 어떤 거를 봐야 될까요? 평균이랑 분산이랑 표준편차 중에? 그렇죠. 분산이나 표준편차를 봐야겠죠. 그래서 분산이 작은 거 이런 게 변화가 변화도가 더 작은 거다. 이렇게 대답을 할 수 있겠죠. 자, 여기까지 이해가 잘 되셨으면 학습지에 마무리를 잘 하시고요. 어, 다음 시간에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어요.